안녕하세요. 헤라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모스로즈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모스로즈가 색감 여름인데도 이렇게 빠지질 않았어요. 얼마나 예쁜 아이인지 너무 예쁘죠. 얼큰이로 이렇게 크고 있고요. 작은 아이들 자구 띄어놨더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한 줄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자구가 <laughs> 자라는 거 처음 봤어요. 너무 신기하죠. 어떻게 이렇게 자랄까요? 하나하나가 그래도 모스로즈의 그 모습이 담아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모스로즈 뿌리도 났죠. 이건 모스로즈입니다. 바위솔, 월동하는 바위솔. 이렇게 깨진 항아리에다가, 거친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래도 너무나 예쁜 모스로즈입니다.